어디 가나 이제 중국이 우리와 이렇게 경쟁자로 맞붙고 있습니다. 이번엔 바로 이 중국 얘기인데요. 이곳은 뷰티 한류입니다. 보시죠.
해마다 전 세계 10만 명이 찾는 베이징 미용 박람회. 300여 개 참가업체 가운데 유독 관람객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 화장품 부스입니다. 기능성 화장품부터 색조 제품까지 다양한 국산 화장품이 중국 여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就是觉得这个馆就是人特别的多，然后呢东西非常新奇，就是说跟其他馆比的话，就是非常多的新奇的产品，然后就感觉韩国的创新能力非常强。
K-팝과 드라마로 시작된 한류에 힘입어 한국 화장품이 중국 시장에서 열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국내 중소기업도 하나둘 중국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오랜 연구를 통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유럽 화장품에 뒤지지 않는 품질을 인정받은 겁니다.
한국의 중소기업은 제형이나 특허 성분에 대한 기술 투자를 끊임없이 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 시장이 원하는 제품을 빠르게 생산하고 기획하여 마케팅까지 함께 제공을 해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 우리나라 화장품의 중국 수출액은 2억 9천만 달러. 지난해보다 70%나 늘면서 적자에 시달리던 화장품 무역 수지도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꾸준한 연구 개발을 통해 수출 효자 종목으로 떠오른 우리 화장품이 중국 시장에서 또 다른 한류로 발돋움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중국 베이징에서 YTN 사이언스 이동훈입니다.